금융권의 태도가 바뀌었다, 이런 이야기인데요. 자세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뱅크오브아메리카 BOA가 처음으로 자산가 고객에게 암호화폐를 1%에서 이 4% 비중으로 편입을 하라라고 공식적으로 권고를 했습니다. 이 월가 주요 기관 중에서도 가장 보수적인 은행이 움직였다. 이 부분에서 시장은 이번 조치를 기관들의 수요 본격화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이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BOA는 메릴 그리고 프라이빗 뱅크, 메릴 엣지를 통해서 고객들에게 테마형 혁신에 관심이 높고 이 변동성을 감수할 수 있다면 1에서 4% 배분이 적절하다라는 내부 지침도 함께 제시를 했습니다. 이 내년 1월 5일부터는 고객들에게 비트코인 현물 ETF 4종, 이 BITB, FBTC, 그리고 BTC, IBIT까지 이 4가지 ETF를 공식적으로 제공을 합니다. 이 과거에는 요청이 있어야만 접근이 가능했고요. 이 15,000명이 넘는 자산관리 인력들은 암호화폐를 추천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. 이제는 드디어 그 문이 열린다, 이렇게 시장이 보고 있습니다. BOA는 규제된 상품 중심 접근 그리고 신중한 비중의 조절이 중요하다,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. 그럼에도 이 공식적으로 권고가 나왔다는 것은요, 이제 미국 대형 기관들이 위험관리 틀 안에서 디지털 자산을 포트폴리오로 인정하고 있다, 이렇게 풀이가 됩니다. 이 흐름은 BOA만의 이야기는 아닙니다. 하루 전에는 이 뱅가드가 암호화폐 ETF 거래 제한을 풀었고요. 블랙록은 비트코인 1에서 2% 배분이 이 빅테크, M7, 매그니피센트 7과 유사하다, 이렇게 풀이를 했습니다. 또 피델리티는 비중 2에서 5%, 모건 스탠리는 2에서 4% 편입을 제한을 했고요. 이 기관 전반에서 소규모지만 구조적인 편입이 빠르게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. 이 미국 내 자산 규모 2위 은행인 이 BOA, 뱅크오브아메리카가 움직였다는 건 이 단순한 권고가 아니라 24년도 이후 디지털 자산이 정식 이 포트폴리오 자산군으로 자리 잡는 흐름이 본격화되고 있음을 보여준다고 합니다. 앞으로 어떻게 나아갈지 또 우리 시장은 어떻게 될지 저희와 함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.